자, 전체 집합 U는 자연수이고요. 그 자연수의 부분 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4개이고 원소의 합이 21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A에는 반드시 4하고 6을 갖고 있네요. 그래서 A라는 집합에는 4하고 6은 갖고 있고 원소의 개수가 4개인데 그 나머지 2개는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고, 그리고 얘네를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10을 하면 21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A 더하기 B가 11까지 찾을 수가 있네요. 자, 집합 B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여기 A의 원소를 에다가 K를 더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다 4 더하기 K가 될 거고 6 더하기 K, A 더하기 K, B 더하기 K, 이게 집합 B가 되는 거고요. 자, 그렇게 정리하고 나서 A, B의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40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요 내용에서 A 합집합 B의 합집합 원소의 합, 그걸 우리가 S라고 쓰자고요. 그래서 SA의 원소의 합과 SB의 원소의 합, 그리고 A하고 B하고 교집합 원소 합을 빼주면 되는 거죠, 지금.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가 되니까 이거의 합이 40이다라고 됐으니까 여기 40일 거고요. 여기는 21일 거고요. 그러면 B의 원소의 합은 지금 요거 4, 6, A, B, 4, 6, A, B 하고 K가 4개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21이라고 아까 얘기했고요. 그치? 그래서 여기가 21 더하기 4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교집합은 10이네요. 네, 10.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K 값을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50이 될 거고요. 요거는. 그래서 얘가 40, 42를 빼면 그게 4K가 될 거고 8이 될 거고 4K가 되네요. 그래서 K라는 값은 2라는 값이 나옵니다.
저 근데 궁금한 게.
자, 그러면 B라는 값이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서 B라는 값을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K가 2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 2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2를 더하면 8, 2를 더하면 6, 2를 더하면 8. 그 다음에 여기가 2가 될 거고 여기가 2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앞에서 말했던 거 교집합이 4하고 6을 갖는데 6은 해결이 됐어요. 교집합에서. 자, 그래서 얘가 뭐가 되거나 A 플러스 첫 번째로 A 플러스 2가 4가 되거나 아니면 B 플러스 2가 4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따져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A가 현재 여기서 2 값을 가져야 되겠죠. 자, A가 2가 되면은 A가 2가 돼요. 그럼 얘가 지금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지금. 그치? 여기가 2가 되는 거고요. 그럼 A가 2가 됐으면 B는 9가 돼야 되겠네요, 지금. 그치? 맞죠? 여기에서 A가 2가 되면은 B는 9가 돼야 되는 거고. 자, 만약에 여기서 B가 2가 되면 A는 여기서 9가 돼야 되겠네요, 지금. 그치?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그래서 A의 원소의 모든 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A, B가 결정되는 거죠, 여기서. 그치? 그래서 A의 원소의 모든 곱을 구하라는 것은 이거를 곱하면 되겠죠.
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